팬 여러분, 다시 한번 이찬원 정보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현재 미디어뿐만 아니라 선배들과의 인터뷰에서도 가장 많이 언급되는 인물인 이 매력적인 아티스트의 세계에 빠져보겠습니다. 이는 그가 한국 음악 산업에서 급속히 성장하는 영향력을 입증하는 증거입니다. 최근 전 방송인 손석희가 라디오스타에 출연하면서 중요한 발언을 했습니다. 그는 이찬원을 두 번째 이찬원주로 언급, 많은 대화를 불러일으킨 흥미로운 아이디어를 제시했습니다. 젊은 케이팝 아티스트들에 대한 평가에 대해 기자에게 물어봤을 때 손은 직접적이고 설득력 있는 대답을 했습니다. 손에 따르면 이찬원은 단지 가수가 아니라 그가 참여하는 모든 분야에서 성공을 거둔 다재다능한 아티스트입니다. 그의 음악 여정은 혁신적인 탐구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그는 절대 한 장르의 경계에 구애받지 않고 계속해서 음악에서 새로운 것을 발견하는 방법을 찾습니다. 이 개방적인 접근 방식은 그가 다양한 연령과 배경의 팬들에게 다가가게 해주었고 그로 인해 그는 한국 음악계에서 사랑받는 인물이 되었습니다. 손석희는 또한 이찬원이 한국인들에게 기념비가 된 이유는 그가 알려지지 않은 시절부터 행한 선행 때문이라고 덧붙였습니다. 그의 매력은 그의 재능뿐만 아니라 좋은 성격 덕분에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얻었습니다. 그의 진실성과 겸손함은 팬들에게 그를 사랑스럽게 만들었으며 그로 인해 그는 유망한 아티스트들에게 모범이 되었습니다. 많은 유명 아티스트들이 그의 재능과 성격을 인정하고 이찬원과 협업할 의사를 표현했습니다. 특히 유명한 작곡가 조영수는 그와의 새로운 노래를 공동 제작하는 데 관심이 있다고 공개적으로 선언했습니다. 그는 또한 그와 작곡가 이문세가 새로운 버전의 이찬원이 나오면 가격면에서 정말로 더 발전할 것이라고 믿는다고 언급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찬원은 또 다른 이정표를 달성했습니다. 그는 트로트 가수로서 중년층 팬이 가장 많은 아티스트로 기네스북에 등재되었습니다. 이것은 결코 작은 성과가 아닙니다. 이를 더하여 그는 한국에서 유튜브 조회수가 가장 많은 트로트 가수 일 위 등의 결과를 꾸준히 거두고 있습니다. 그러나 손석희는 이찬원을 단지 트로트 가수로 치부하는 것은 오늘날의 젊은이들이 그에게 접근하는 것을 어렵게 만들 수 있다는 흥미로운 관찰을 했습니다. 이찬원의 팬들은 그의 진화하는 인격을 잘 알고 있습니다. 이찬원은 전통과 향수에 빠져있는 트로트 음악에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은 오래된 장르인 트로트를 현대적이고 젊은 감성으로 재해석하고 있어 많은 사람들이 사랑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의 뛰어난 노래 능력과 감성적인 표현은 청취자들을 끌어들이는 매력적인 요소로 작용해 오늘날 다이나믹한 음악 현장에서 그를 매력적인 아티스트로 만들고 있습니다.